자, 올라가는 길을 한번 핸드폰으로 현재 찍고 있습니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 좀 좁아서 초보 운전하시는 분들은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조그만 예, 소로길이라 아, 차가 마주치면은 조금 힘들 수 있는 그런 구간이기도 합니다. 예, 이제 아, 숲길로 들어서네요. 아, 도로는 잘 되어 있습니다. 코 도로는 잘 되어 있어요. 아, 여기서부터는 그래도 시원한 느낌이 나는 그런 숲속길이 되겠습니다. 아, 여기도 역시 넓은 도로는 아니기 때문에 아, 조심해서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진천에 있는 예, 한반도 지형 아, 전망대입니다. 아, 초평호에, 아, 초평호에 있는 한반도 지형을 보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그런 장소가 되겠습니다. 예, 전부터 한번 와보려고 했었는데 아, 시간이 되지 않아서 못 와봤고요. 오늘 한번 시간이 나서 예, 무조건 한번 와봤습니다. 떠나고 싶을 때 떠나라 이런 말이 있죠. 예, 바람도 쐬고요, 기분 전환도 되고 스트레스도 풀고, 예, 가보고 싶은 데 있으면 한번 가보세요. 망설일 필요가 없습니다. 예, 숲길이 이렇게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음, 아, 완전 드라이브 코스가 되겠습니다. 예, 드라이브 코스. 예, 운전만 조심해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현재는 예, 아직까지 마주치는 차는 없었습니다. 예, 중간중간에 이렇게 피할 수 있는 곳을 만들어 놓았네요. 예, 산길로 올라가기 때문에 코스는 예, S자입니다. 예, 운전 조심조심. 아, 좋습니다.
네, 완전 드라이브 코스고요. 산을 올라가는 그런 코스입니다. 예, 걸어서도 이제 올라가면 좋은데 오늘은 일단 예, 전망대를 아, 목적지로 정했기 때문에 한번 드라이브로 올라가 보고, 예, 다음 기회에는 이제 또 등산 코스를 한번 잡아볼 생각입니다. 아, 계속 그냥 산길이고요. 아, 옆에는 이제 두타산, 예, 두타산, 예, 안내 간판이 서, 있, 써 있습니다. 표지판이 있습니다. 아, 예, 드라이브 좋아하시는 분들 한번 와보세요. 저도 오늘 그냥, 예, 늦게 일어나서, 예, 한번 나와봤습니다. 예, 거리가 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니까 차로 한 오 분 정도라고 소요된다고 써 있었고요. 예, 걸어, 어, 등산로로 걸어 올라가시게 되면은, 예, 왕복, 예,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되죠. 뭐 이렇게 도로 따라 올라가셔도 되고 옆으로 아마 이렇게 둘레길 코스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왕복 오 킬로미터 큰 부담은 없으시고, 예, 한번 지나시는 길에 가볍게 둘레길을 걸 수 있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아, 이게 좀 산쪽으로 올라가니까 벌써 전망이, 예, 옆을 쳐다보니까요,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중간중간에 자세한 그 간판 표지들이 되어 있네요. 에, 한반도 지형 전망대. 예, 저기 이제 차가 한 대 오고요. 여긴 약간 좀 넓은 코스가 되겠습니다. 어, 벌써 다 왔나? 아이고, 다 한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정상 쪽으로 왔는데요. 여기 주차장이 보이고, 예, 장사하시는 분도 보이고요. 아, 금방 올라오네요. 뭐 금방 옵니다. 한반도 지형, 예, 전망공원이라고 써 있고요. 어, 여기 그, 예, 여기도 또 화장실도 준비가 되어 있고, 차를 좀